세상에 안 좋은 사주팔자와 띠는 없습니다. 뱀띠 여러분, 부정적인 운들은 길한 운으로 대비책을 알려드리고 긍정적인 운은 더 좋은 길운으로 상승하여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나무관세음보살. 계묘년에는 역마의 바람과 도화의 기운을 타서 뱀띠분들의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뱀띠분의 상담이 요청이 들어왔어요. 임인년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믿었던 친구와 연인에게 배신, 그리고 경제적인 문제까지 겹치어 우울한 한 해였습니다. 토끼해를 맞아 제일 궁금한 것은 재물운입니다. 재물운이 들어오는지요? 네, 이러한 질문 내용인데요. 임인년의 뱀띠는 인사, 형살입니다. 여기서 형살이란 갇혀있다, 무언가에 속박을 받고 눌려 움직일 수가 없다, 날개를 펼 수 없다. 형무소에 갇힌 형살이 오면 뱀은 문서에 해당하므로 문서는 또한 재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문서가 깨지니 답답했을 겁니다. 뱀은 예로부터 다산과 다복, 영생불멸을 상징하며 뱀의 성질 그대로 속마음은 따뜻한데 외관적으로는 차갑게 느껴집니다. 그 이유는 변덕이 심하고 많은 비밀을 갖고 있는 유형이라 소유욕도 아주 강합니다. 또한 이성을 상대하는 능력과 지성이 뛰어나고 머리가 비상한 거죠. 뱀은 불의 기운으로서 연애 또한 정열적이고 주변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며 세심하고 부드러움과 동시에 카리스마가 공존합니다. 단점은 집착이 심하며 충동적이고 게으른 면이 있습니다. 임인년의 뱀띠하고는 형살이 있어 나름대로 노력해도 대가도 시원치 않고 힘들었을 겁니다. 계묘년 토끼해에는요, 뱀은 부딪히는 충살과 형살, 파살, 원진살도 없어요. 이러니 올해에는 경제가 안 좋고 더 힘들다는데 걱정하신 분도 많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뱀띠분들은 이상하게 자신감이 생기면서 어, 잘 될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 올해 한 해는 술술 풀릴 겁니다. 문서운도 아주 강하게 들어오고요. 역마의 기운과 도화의 기운을 타서 미혼자는 이성운과 결혼운이 들어오고요. 직장인은 승진과 더 나은 직장으로 이직을 하며 사업적인 부분도 길한운으로 돌아가며 매매운과 재물운이 원활하고 왕성해질 겁니다. 단 노력하는 자에게 행운도 따라주는 겁니다. 이십삼 세 신사생으로 가볼까요? 천간의 신금, 지지의 사화, 관성을 깔고 있어서 남녀 노력한 만큼 그 이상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있는 하늘의 사주의 기운을 타고났어요. 또한 여자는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 사주의 기운을 깔고 태어났어요. 여기서 좋은 배필이란 착하고 순수하며 부인만 하는 순종적인 배우자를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좋은 하늘에 주신 사주는 본인 스스로 노력을 해서 바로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겠지요. 삼, 사월, 오월로 가볼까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전부 음력을 말하는 겁니다. 주변의 유혹을 이겨내어야 올 한 해가 마무리가 잘 될 겁니다. 이 나이에는 하고 싶은 것 많고 놀고 싶고 취하고 싶고 부모에게 의지하고 싶은 마음도 클 겁니다. 부처님 말씀에 남에게 기대어 의지하는 것은 썩은 나무에 기대하는 것과 같다라고 설하셨어요. 그 어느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스스로를 등불로 삼아 나아가라. 이 말 뜻은 일찍 일어나는 새가 모이도 많이 먹고 건강하듯이 스스로 자명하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이 말을 명심 또 명심하여 젊어서 고생은 보약이라고 생각하시고 모든 유혹 뿌리치시고 공부하다가 핸드폰 보지 마시고 게임하지 마시고 쌍코피 터지도록 노력하시면 십 년 후에는 큰 용이 되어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될 겁니다. 칠월, 팔월, 구월로 가볼까요? 이성의 눈을 떠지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소개팅과 게임에서 인연으로 만났어도 별 느낌이 없어 그저 그랬는데 내 눈에 확 들어오는 이성의 눈을 떠지니 그 인연 잘 잡으세요.
삼십오 세 기사생으로 가볼까요? 천간의 기토, 지지의 사화, 십이운성으로는 제왕을 의미하므로 사람을 지도하고 위에 서려는 힘이 강하므로 자신의 판단이 무조건 맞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마다 자아성찰로 중도를 보는 나의 본마음을 찾으면 계묘년 한 해에는 순탄하게 이어지며 도화의 바람을 타고 애정운도 아주 길한 운이라 그동안 미뤘던 결혼이 빠르게 진행될 겁니다. 나는 왜 결혼을 못하지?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외모에. 그러면서 내일 모레면 마흔인데 스스로 걱정을 하며 아, 이러다가 독거노인 되는 거 아니야 이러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눈높이를 조금만 낮추시면 돼요. 키, 외모, 학벌, 자산 이것만 낮추시면 평생 독거노인으로 살지도 않으며 행복은 나의 마음에서 작용하기에 내가 만드는 것이라 행복하게 잘 살 겁니다. 사업과 창업에 도전하시는 분은요, 초반에는 힘들지만 후반기부터는 물꼬가 튀어서 초반에 채우지 못한 것을 후반에 채워질 겁니다. 건강운은 빨간불이에요. 몸이 무거우신 분은요, 다이어트에 충실히 하셔야 자신감이 생겨 정신이 건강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기사생은 살아가면서 팔과 다리를 자주 다치고 부러질 수도 있어요. 허당이에요. 그 시기가 칠월, 팔월에 그런 시기가 오니 가급적 산행이나 몸을 쓰는 여행은 피하시고요. 그래도 꼭 여행을 진행하시는 분은 불자라면 관세음보살님께 청하시면 돼요. 관세음보살님, 무탈한 여행이 되게 나를 지켜주옵소서. 이렇게 서원 기도를 하면요, 호보 신장님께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가볼까요? 구설로 인한 의견 충돌으로 친구들과 소통이 안 되어 믿음이 깨지는 시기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합의점을 찾아 불편한 관계에서 벗어나야겠지요. 사십칠 세 정사생으로 가볼까요? 천간의 정화, 지지에는 사화, 천간 지지 불의 기운으로 강하여 정열의 화신이죠. 무엇이든지 적극적이고 다방면으로 재능이 많으며 목표를 세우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성취하려는 의지가 아주 강합니다. 자신만의 확고한 신념이 강하여 직장 생활보다는 간섭을 받지 않는 직업을 많이 선택하는데요. 단점을 보완하려면 더불어가는 이타심을 내며 살아가는 방법을 익힌다면 평생 재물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띠가 정사생입니다.
올해에는 역마의 기운이 발동하니 사업과 창업하시는 분은 작년에 막혔던 재물이 올해에 따라주니 한숨도 돌리고요. 마음의 여유가 생길 겁니다. 애정운도 아주 좋아요. 도화의 기운을 타서 아직까지 미혼인 분은 뒤늦게 이상형을 만나니 인생에 있어 최상의 기쁨을 맛볼 것입니다. 허나 기혼자는 자신의 본분을 잊어버리고 처녀 총각 행사하다 망신과 자칫 법으로까지 갈 수 있어 그동안 쌓아놓은 모든 명예가 실추될 수 있으니 명심 또 명심 하셔야 합니다. 건강운은 남녀 심근경색과 불면증 조심해야 합니다. 일월, 이월, 삼월로 가볼까요? 마른 나무 고목에 새잎이 돋아나고 꽃이 피니 마차를 타고 유랑을 즐기는 형국이라 시작부터 순풍순풍 잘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직장인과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시는 분은 유리하게 흘러가고요. 장사를 하시는 분도 작년보다는 나아지는 기운입니다. 허나 바쁜 업무로 정신적으로 힘든 시기이니 휴식도 필요합니다. 사월, 오월, 유월로 가볼까요? 비견 겁재가 발동하여, 여기서 겁재란 가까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화를 당한다 라는 뜻입니다. 친구와 연인, 가족, 믿었던 사람의 배신으로 피해 의식까지 겹쳐 힘든 시기입니다. 이 슬픔으로 불면증까지 와버리니 고통의 연속이 되어버리는데요. 어차피 인연은 여기까지가 끊어진 것이니 배신의 아픔을 딛고 행운을 불러들이는 마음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우아한 복수입니다. 구월, 시월, 십일월로 가볼까요? 문서를 잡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이것저것 손댄 재테크 때문에 이자 갚기에 고념했는데 안 팔리던 부동산이 매매가 되는 반면 아직까지 집이 없는 분은 집을 장만하는 기운도 따라주니 기쁨이 두 배나 됩니다. 오십구 세 을사생으로 가볼까요? 천간의 을목, 지지의 사화. 천간의 을목은 아주 강한 생활력과 인내력을 의미합니다. 계묘년에는 그동안 노력했던 결과들이 성과를 보는 해가 될 겁니다.
아홉 수라 해도 무난하게 넘어가는데요. 단 음력 오월생과 칠월생 그리고 팔월생으로 태어난 분은 자칫 아홉 수에 걸려 손재수가 생길 수 있으니 각자 다니는 사찰에 동지를 입재하여서 일 년에 안 좋은 액사를 걷어내 주시면 무탈하게 지나갈 겁니다. 계묘년에는요, 직장이나 집 이동을 하는 경우가 많아질 겁니다. 자칫 잘못된 이사로 흉사를 입을지 직장 이동으로 문제가 생길지 걱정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이럴 때는 기도 발원을 해주시면 이사 갈 때는 좋은 터가 발복되어 그 터가 명당이 되고 직장 또한 기인을 만나 큰 덕을 볼 겁니다. 기도 발원은 참회예요. 참회를 하셔야 합니다. 관세음보살님이시여, 그동안 이 집의 인연이 되어 저희 가족들 건강하고 무탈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사를 갑니다. 지금 이 살고 있는 이 집에 새로 들어온 가족들도 축복을 내려주시고 그 가족들 건강과 자손들도 빛이 되게 해주시고 이 터가 명당이 되어 하는 일마다 망사형통이 되어 복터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아비라 기도로 서원을 하면 나무리에 기도 발원을 해주었으니 그 덕으로 명당태가 되고 나도 이사를 가도 술술 풀리는 겁니다. 이것이 돈 안 들이고 기도하는 부적도 되고 기도 힘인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어요? 삼월, 사월, 오월로 가볼까요? 을사생은 대체적으로 외롭고 고독합니다. 그동안 고독 속에 고독을 즐기고 살았는데 봄바람을 타고 솔로인 분은 새로운 연인을 만나 좋은 관계로 발전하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니 그 인연 잘 잡으시길 기원 드립니다. 칠월, 팔월, 구월로 가볼까요? 재정적인 문제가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돈 문제로 걱정거리가 생기며 예민해지며 사람과의 거리를 두고 싶어지는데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걱정거리가 끊이지 않는 것이 바로 돈 문제입니다. 돈이 없어서 고통이고 또한 돈이 너무 많아서 관리하기가 힘들어서 걱정을 합니다. 돈은 있다가도 없는 것이고 죽을 때 한 푼도 못 가져가는 것이 돈입니다. 이런 돈에서부터 자유로워져야겠지요. 돈은 어떻게 형성이 되냐면요, 우주와 나와 상호작용으로 인해서 나에게 형성이 되는 것이 돈입니다.
이 진리를 알았으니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지려면 돈에 대한 나의 뿌리 박힌 고정관념을 깨버리면 돈에 대한 나만의 사고방식이 달라지니 돈은 나에게 다시 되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칠십일 세 계사생으로 가볼까요? 천간의 계수, 지지의 사화, 재성의 기운으로, 여기서 재성이란 재물을 의미함으로 재물을 깔고 태어났다는 의미입니다. 죽으라고 노력해도 성과가 없는 사주도 많은데 기본 바탕에 재물을 안고 태어났으니 조금만 노력을 해도 남들보다 쉽게 얻을 수 있는 길한 사주인 만큼 선업을 많이 쌓아야 자손들이 잘 풀릴 수 있는 사주가 계사생입니다. 올해의 계사생은 역마의 기운과 도화의 바람을 타니 문서운과 자식들, 집장만과 결혼하지 못한 자녀의 희소식이 들어옵니다. 또한 직장에 은퇴를 하여 무기력한 생활에 다시 직장을 얻어 일할 수 있는 기쁨의 에너지가 충만해지는 해가 될 겁니다. 건강은 여성분은 고관절과 남성은 당뇨와 혈액순환 장애로 오는 복합적인 병고가 올 수 있으니 가급적 기름진 음식보다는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면 큰 병고는 없을 겁니다. 윤달이 찾아오니 이장을 고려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윤달은 양력 삼월 이십이일에서 사월 십구일까지 쌍춘년 입춘이 두 번이 나오는데요. 그동안 산소 이장을 미뤘던 분들은 이날을 기다리며 지냈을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 윤달이라 해도 살아생전 집착과 한을 갖고 죽은 영가는 해탈을 못하기에 반드시 이장하기 석 달 전부터 시간을 내서 자주 조상님 산소에 찾아뵈어 이장을 할 거라고 고를 해야 탈이 안 생기는 겁니다. 산소를 자주 찾는 것은 죽은 영가의 혼을 자손이 달래주는 의미인데요. 산소의 금강경을 읽어드리면 좋겠지만 시간이 모자란 분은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시대가 변하고 문화도 변하니 어쩔 수 없이 이장을 합니다. 이장 시 무덤에 삽이나 곡괭이, 포크레인으로 팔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무서워하지 마시고 놀라지 마시고 더 좋은 세상으로 윤회해드리니 자손에게 탈을 잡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서원 기도로 발언을 해드리고 이장 시에는 반드시 화장을 해야 합니다. 화장은 무애무탈이거든요.
이렇게 기도 발원을 해주시면 굳이 윤달의 산소 안 옮겨도 됩니다. 뱀띠 종합운세를 다 풀어봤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문제와 경계에 부딪히면 바로 남의 탓으로 돌려버립니다. 모두 내가 원인이고 내가 주범이고 내 탓인 것입니다. 잘못을 했다고 인정하는 사람조차 이 무의식 속에는 잘못을 하게 만든 상대방을 탓합니다. 계묘년에는 이러한 범부중생은 안 되어야겠지요. 나무간세.